멋지고 개성 있는 새로운 차량을 찾고 계신가요? 2025 기아 K4는 기존 컴팩트 세단의 틀을 완전히 깨며 대담한 스타일, 스마트한 기술, 그리고 놀라운 퍼포먼스를 하나로 결합한 주목할 만한 모델입니다. 새롭게 선보인 K4는 기아 포르테의 후속 모델이지만 단순한 업그레이드라고 부르기엔 부족합니다. 이 차는 차체가 더 낮고 넓어졌으며 강렬한 개성과 존재감을 품고 있는 완전한 재탄생입니다. 패스트백 실루엣과 쿠페 스타일의 roofline을 통해 역동적인 공격성과 세련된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전달하며 어느 각도에서 보아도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도심 주행이든 고속 주행이든 K4는 항상 시선을 끄는 차량입니다. 외관 디자인은 K4의 강점을 극대화합니다. 기아의 상반된 개념의 조화, Opposite United, 디자인 철학을 기반으로 한 날렵한 LED 조명, 넓은 tiger nose 그릴, 대담한 기하학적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패스트백 스타일의 roof와 탄탄한 차체 비율은 스포티한 감각을 전달하면서도 실용성을 놓치지 않습니다. 이 차가 평범한 컴팩트 세단이 아님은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안락한 공간이 펼쳐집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된 panoramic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고급스럽고 직관적입니다. 무선 Apple CarPlay와 Android Auto가 기본으로 탑재되며 다수의 USB-C 포트와 mood lighting 옵션도 마련되어 있어 고급감을 더합니다. 넉넉한 공간과 세심한 소재 선택으로 탑승자 모두에게 만족감을 줍니다. 엔진 라인업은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 2.0L 4기통 엔진은 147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일상적인 주행에 충분한 반응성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좀 더 역동적인 주행을 원하는 운전자라면 1.6L 터보차저 엔진을 선택할 수 있으며 190마력과 위 토크를 발휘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짝을 이루어 매끄러운 가속감과 민첩한 주행 성능을 보여주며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뛰어난 핸들링과 안정감을 자랑합니다.
2025 기아 K4는 흔하고 밋밋한 세단들 사이에서 과감하게 차별화를 시도한 모델입니다. 감각적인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경쾌한 주행 감각까지 겸비한 K4는 기아의 새로운 도전을 상징하는 컴팩트 세단의 미래입니다.